대표님,
네.
반려견이 보면은 어, 처음 집에 데려왔을 때라든지 아니면 뭐 계속 그런 버릇이 있기도 한데 배변 패드 있잖아요.
네.
그걸 자꾸 물어뜯고 막 가지고 놀고 이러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?
개가 바라보는 세상.
자, 뭐 이유는 많겠죠? 많은데 일단은 배변 패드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할 때 항상 뭔가 생각을 한번 더 해봐야 되는데, 어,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? 우리가 초반에 이 개들을 처음에 아기 때, 퍼피 때 집에 데리고 오잖아.
네네.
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게 뭐죠?
뭐 집 만들어주고 배변 패드 뭐 이거 쪽 아니에요?
그렇지, 일단 화장실이지. 이, 이 보편적으로 있잖아.
네네.
반려견과 같이 우리가 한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관념이지. 이게 딱 박혀 있단 말이야. 일단 배변 문제야.
네네.
깨끗해야 되는데 이게 어느 분들이든 다 똑같이 그 생각을 해요. 항상 어, 동물을 키운다고 했을 때 항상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배변 문제란 말이야.
음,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먼저 뭘 해? 그렇죠. 배변 패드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야.
그죠.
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우리는 개들이 바라보는 세상에서 느껴봐야 돼. 얘네들 눈에 비쳤을 때 그 아기 때, 그죠? 배변 교육을 한참 해야 될 시기 때 우리 보호자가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거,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뭘까?
배변 패드.
그렇죠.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간단해.
어,
어려울 게 없어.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거는 어, 시청하시는 분들이 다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. 그냥 왜 배변판을 뜯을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힘든데, 사실은 반대로 조금만 생각만 달리 해봐도 얘네들 눈에서는 가장 많이 움직이고 가장 많이 뭔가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고 해야 될 게 배변 패드란 말이야.
어,
또 그런 상황에서 가장 그래도 보편 가구는 너무 이제 얘네들이 물고 뜯고 할 수 있는 것들도 있을 수는 있지만 가장 발에 많이 걸리는 게 또 배변 패드이기도 해요. 조금 툭 건드리면 조금 밀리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고.
네.
그러다 보면 그 아기 때부터 얘네들이 가장 먼저 그냥 눈에 띄고 많이 발견하고 가장 많이 좀 갖고 노는 게 그냥 배변 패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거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어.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애들이 그냥 뭐 조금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한눈 팔다 보면은 또 패드 가서 막 좀 뜯고 있잖아.
뜯고 옆으로 막 장, 장난치다 보니까 그 놔둬야 될 곳에서 벗어나고 막 이러죠.
그렇죠. 이거 이 반려인분들 이거 굉장히 많이 하시는 얘기예요. 이거 되게 힘들다고. 이거 막 뜯어놓으면 막 여기저기 눈 날리듯이 날려 있잖아.
맞아요.
그런데 또 요런 또 상황에서 또 어때? 이야, 또 이걸 이렇게 해놔서 저렇게 해놔서 하다 보면은 지금 그 환경, 지금 우리 그냥 차카닥 차카닥 사진 찍히는 것처럼 캡처가 돼버리죠.
아, 그랬을 때 주인이 와서 더 막 자기한테 막 관심을 가져준다.
그렇죠. 관심도 가져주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. 당연히 그 자체만 가지고도 얘네들 관심이라고 생각하니까.
네네.
그리고 사람과 보호자와 반려견 사이에는 이제 뭐가 하나 생겼어. 그렇죠. 중간에 매개체가 될 수 있는, 연결해 줄 수 있는 장난감이 하나 생긴 거야.
매개체. 예.
그래서 우리가 사실 배변 교육, 배변할 때 혼내지 말아라, 뭐라고 하지 말아라는 꼭 단순하게 혼난다 이런 의미보다도 얘네들이 실수하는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그 상황에서 우리가 뭔가 추임새만 해도 걔들이 바라보는 세상에선 어때? 뭔가 관심거리가 되는 거지요. 그 자체만 가지고도.
네.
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그 뒤부터는 어때? 이제 오히려 더, <laughs> 더 가서 적극적으로 뜯어 제끼겠죠. <laughs> 이게 이제 맞는 거예요.
음.
근데 모든 개들이 다 패드만 가지고 그러지 않아요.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꽤 이제 많으신 거지. 어떤 애들은요, 패드가 아니라 이제 타겟팅이 이제 다를 수 있어요.
음.
뭐 이제 코드선 같은 걸 수도 있고, 그렇잖아요. 전기 코드선 막 나와 있는 거. 어떤 애들 화분이 있으면 화분 뜯고. 그러니까 뭐에 하나 얘네들이 타겟팅이 됐을 때, 이 타겟팅이 처음 됐을 때 우리가 조용히 넘어가주면 별로 재밌지도 않고, 그쵸? 기억에 굳이 남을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와, 이게 뭐야?
음.
얘 이게 왜 그랬어? 막 이제 이러다 보니까,
이거 오히려 그 각인을 시키고 기억을 시켜버리네요.
그렇죠. 정답입니다.
음.
그런데 이제 오늘 주제에 대해서 이제 패드. 그러니까 결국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. 그리고 또 보편적으로 동물과 살다 보면은 이 배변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. 그러니까 우리도 알게 모르게 보호자분들이 거기 집착하고 있는 거고, 그죠? 또 보호자가 자꾸 깔아제끼고 깔아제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? 보호자가 관심을 제일 많이 갖는 거. 그렇죠. 호기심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다. 그게 주된 원인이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